강원도교육청의 직속기관 건립 사업들이 줄줄이 규모가 축소될 처지에 놓였습니다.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피해가기 위한 고육지책입니다. 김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춘천의 옛 초등학교 건물입니다. 텅 비었습니다. 여기엔 강원특수교육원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현재 실시 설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공사는 내년에 시작됩니다. 사업비는 199억 9,900만 원입니다. 사업비가 200억 원이 넘으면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를 받아야 합니다. 하지만 이 사업은 100만 원이 적어 중투를 피해갈 수 있었습니다. 이곳처럼 강원도교육청이 직속기관 건립 사업에 199억여 원의 사업비를 책정한 곳이 6곳에 이릅니다. 6곳 모두 강원도교육청의 자체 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. 총 예산은 1,199억 원입니다. 하지만 설계 과정에서 난관이 생겼습니다. 공사 자재비와 인건비가 당초 예상보다 10% 이상 오르면서 이 사업들의 예산 규모가 각각 200억 원을 넘기게 된 겁니다. 강원도교육청의 대책은 사업 규모 축소입니다. 사업비를 200억 원 밑으로 유지해 중투를 받지 않겠다는 겁니다.
설계 단계에서부터 외부 시장을 지향하고 교육시설에 적합하고 유지관리가 용이한 자재를 사용하는 등 종합적으로 마련하여 추진을 하는 것으로.
하지만 갑작스러운 사업 규모 조정으로 교육시설의 기능까지 축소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사업 계획 재분석이 우선이라는 겁니다.
졸속으로 처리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우려스럽고요. 사실 그 중투를 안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일단 일을 해놓고 나중에 뭐 증축한다든가 그러면은 이게 좋은 시설이 될 수가 없겠죠.
시민사회단체는 또 이번 규모 축소가 2, 3년 뒤 증축공사로 이어지면 안 된다며 신중한 사업 검토를 촉구했습니다. KBS 뉴스 김영준입니다.